안녕하세요. 친절한 재승씨입니다. 오늘은 총 25일차, 보조지표로는 5일차, 추세 방향과 강도를 알리는 지표 DMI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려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책 문의가 많으신데요. 책은 지금 재고가 없어서 사실 수가 없으세요. 그래서 제 디자인해서 지금 작업에 들어간 상태이기 때문에 조만간 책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책이 출판이 되면 그때 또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DMI 지표를 통하여 현재 종목의 추세의 강도를 알 수 있다. 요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려 하고요. 오늘의 주식 격언은 이겁니다. 주식이 잘 될 때는 너무 자만하지 마라. 주식시장에 겸손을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초보 투자자, 처음 주식을 접하는 사람들의 첫 번째 큰 성공은 큰 함정일 수도 있다라는 말도 여기에 해당됩니다. 주식시장에 겸손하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MI 지표란, DMI는 주가 움직임의 추세와 추세의 변화를 찾는 데 유용한 지표라고 돼 있어요. 추세 지표예요. 우리 그 추세 때 배웠는데 주식시장은 추세적인 시장과 비추세적인 시장으로 나눠져 있어요. 추세적인 시장은 일정한 방향으로 계속 가려는 것이에요. 상승 추세, 하락 추세. 비추세적 시장은 상승도 하락도 아닌 이도저도 아닌 방향이 없는 시장. 횡보 추세라고도 얘기하지만 방향성이 확실히 잡히지 않은 시장을 비추세적 시장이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이 추세 시장인지, 상승 추세면 상승 강도는 어떤지, 얼마나 강하게 상승을 하는지, 하락이면 하락 강도는 얼마나 강하게 하락하는지 알려주는 지표예요. 이거 적용은 14일 적용인데요. 기본 딱 이거를 설정해서 딱 빼면 14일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굳이 이평선이나 뭐 스토캐스틱이나 이런 것처럼 수치를 바꿀 필요는 없으세요. 머리가 이제 복잡해집니다. 세 선이 쭈루루루 보이는데 이 DMI, ADX 지금 배우는 내용은 이해만 하시면 되게 쉬운데 상당히 복잡하고 어려우세요. 그래서 제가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 테니까 하나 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 선은, 요 빨간 선은요, 플러스 DI라고 해요. 요 파란 선은 마이너스 DI. 일부에서는 이거를 플러스니까 PDI라고도 하고요. 마이너스니까 MDI라고도 부릅니다. 그리고 이 검정색, 진한 검정색은 ADX선이라고 해요. 요거를 설명드리면 이래요. 구성이 이렇게 세 개로 돼 있는데 플러스 DI는 상승하려는 힘, 사려는 힘이에요. 사려는 힘이 플러스 DI고요. 마이너스 DI는 하락하려는 힘, 파는 힘이에요. 파는 힘. 이 두 가지 선을 통해서 상승, 사는 힘과 파는 힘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ADX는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이 두 가지 DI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에요. 그래서 보통적으로 일반적으로 이 세 선, 복잡하게 섞여 있는 이 세 선을 보고 매매 시점을 포착합니다. 다음을 보실까요? DMI 지표 보는 법. 다시 말씀드립니다. 현재의 시장 추세와 강도를 나타내는 지표인데 단기보다는 중장기 추세 분석에 유리합니다. 추세가 이어지는 추세 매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좀 중장기 추세 분석에 상당히 유리하다 할 수 있어요. 약간 보수적인 투자자, 단타 치시는 분들은 이 DMI, 단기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DMI 지표가 별 효용은 없어요. 그래서 중장기 추세 분석에 유리한데 보시면 이 빨간색 플러스 DI는 사는 힘이라고 그랬어요. 사는 힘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그리고 마이너스 파란색 선 DI 이거는 파는 힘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게 사는 힘이 이렇게 위에 있고 파는 힘이 이렇게 흐지부지 아래에 있다라고 하면 이거는 당연히 사는 힘이 강하니까 상승 추세겠죠. 주가도 이렇게 오르고 있어요. 여기는 거꾸로 파는 힘이 위에 있고 강하고 빨간색 사는 힘 플러스 DI가 밑에 있으면 파는 힘이 강하니까 당연히 주가도 두루루룩 내려가는 모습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하락 추세고 여기는 상승 추세인 거예요. 이제 검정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텐데 검정선을 우리는 ADX라고 하는데요. ADX는 이렇게 상승할 때 이렇게 쭉 읽어보시면 되는데요. 상승할 때 이게 상승이던 주가가 상승하던 하락하던 분명한 추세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상승할 때는 분명한 추세를 갖고 있다. 그리고 그 강도가 세다. 진행 강도가 강하다는 것을 의미해요. 보여드리면 이렇게 상승 추세 있을 때 플러스 DI가 위에 있고 마이너스 DI 사는 힘이 파는 힘이 약하게 있을 때 이게 이렇게 상승을 하면 추세가 확실하게 강도를 갖고 이어진다는 거예요. 거꾸로 하락 추세인데 이것도 상승하고 있어요. ADX 선이. 그러면 이 추세가 진행 강도가 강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ADX 지표라는 것이에요. 요 밑에 또 한 가지는 지우고 갈게요. 이게 상승을 하다가 상승 추세죠. 이게 상승 추세에서 상승을 막 강도를 진행대로 가고 있는데 이게 둔화가 돼요. 둔화가 되면 현재의 추세가 마무리 국면에 접어들었다는 신호예요. 아, 더 이상 나 못 올라가겠어. 힘들어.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 상승 추세를 잇지 못하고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하락에서도 이게 하락 강도를 높이면서 이렇게 상승하다가 이게 둔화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 추세, 아, 나 더 이상 그만 빠질래. 이제 오를 때도 됐어. 그래갖고 이렇게 둔화가 돼서 이렇게 내려오기 시작하면 요 하락 추세가 다른 상승 추세로 전환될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ADX는 뒤에서 또 자세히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 약간 이해는 되셨죠? 바로 DI를 통해서 사고 파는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매매기법은 플러스 DI와 마이너스 DI 교차 신호예요. 상승하는 힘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파는 힘이 이렇게 내려가지는, 이걸 우리 상승 추세라고 그랬죠? 이 교차가 나왔을 때 산다, 이 얘기예요. 교차 매매 기법인데, 그러면 추세가 이렇게 이어져서 어느 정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이 구조로 나오고요. 역으로 상승의 힘이 약해져서 하락의 힘이 이렇게 크로스에서 위쪽으로 올라갈 때는 파는 힘이 강하다 보니까 주가가 이렇게 내려가는 모습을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플러스 DI와 마이너스 DI, 상승의 힘과 하락의 힘의 교차 신호로서 매매 시점을 포착할 수 있는 방법, 이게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에요. 이걸 정리해보면 플러스 DI가 마이너스 DI를 상향 돌파하면 산다. 플러스 DI가 마이너스 DI를 하향 돌파하면 판다. 이게 매매기법 1입니다. 그런데 이게 상향 돌파하고 하향 돌파 할 때 사고 판다라고 했는데 여기 보시면 좀 꼬여 있는 상태가 있어요. 요 속임수를 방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교차 속임수라고 해놨는데 여기 플러스 DI가 요 마이너스 DI를 뚱 치고 올라갔어요. 교차를 했어요. 와, 이제 그동안의 하락을 멈추고 상승으로 전환하나 보다. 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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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주가를 보니까 또 떨어져요. 단기적으로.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하냐면요. 한 템포 늦추는 전략인데 교차 신호가 나왔어요. 그래서 플러스 DI가 마이너스 DI를 상향 돌파하면서 아, 이제는 사는 신호다라고 했는데 요 날, 요 교차된 날에 요 고가죠. 고가를 그 다음 날 넘어서지, 돌파하지 못하면 이거는 속임수라고 봐요. 그 다음날 이 신호가 발생했다고 바로 사는 게 아니라 그 다음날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사라는 신호가 나왔을 때 이 고가를 넘어서야 돼요. 안 넘어서면 사는 것을 유보하는 거예요. 반대로 이런 바닥권이 아니라 천장권에서 예를 들어 여기서 요와 같은 교차 신호가 나왔어요. 매도 신호가 나왔는데 예를 들어서 그때 저가 크게 그려드릴게요. 이게 저가라고 치죠. 이 저가를 이렇게 내려앉아서 끝나야 돼요. 돌파해서 끝나야 되는데 주가가 이걸 돌파, 하향 돌파 나오고 위에 있다 그러면 파는 것. 상승 추세 이 정도의 수익을 얻었을 때 파는 것을 유보시키는 거예요. 한 템포 늦춰서 좀 더 추이를 보다가 전체적으로 판단해서 파는 시점을 잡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술적 보조 지표는 이런 속임수가 많아요. 이거는 어떤 이론적으로 되는 것은 아니고 여러분들 경험을 통해서 터득할 수 있으리라 믿고요. 또 기술적 지표는 약간 후행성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차트에서 종합적으로 분석해야 된다는 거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속임수 방지 방법 이렇고요. 다음은 두 번째입니다. 비슷한데 일시적 교차예요. 일시적 교차. 우리 스토캐스틱 했을 때 retesting이라는 거 있어요. 기존 추세가 강화된다고 그거랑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돌파할 듯 하더니 다시 지지받고 올라간다던가 살짝 했다가 며칠 후에 다시 올라간다. 그러면 이런 현상이 나타나면 주가가 일시적인 조정 후에 다시 기존 추세를 강화하는 모습을 보여요. 그래서 이것도 약간 한 템포 늦춰서 요 밑에 기본적인 차트, 시장 상황을 보고 종합적으로 판단을 하셔야지 오류를 없앱니다. 이거 하락 추세 바뀌는 거 아니야? 데드 크로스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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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려고 그러다가 못 넘기고 내려앉는다. 그러면 쉬었다가 기존 추세가 강화돼서 쭉쭉쭉 오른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정리해보면 일시적 교차는 기존 추세의 강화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요, 세 번째, 플러스 DI와 마이너스 A 이격 분석이에요. 보시면 우리가 요 교차 신호가 약간 늦어요. 그러니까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라, 이 격언이 생각날 정도로 바닥에서 사지를 못해요. 그래서 조금 공격적인 투자자분들은 어떻게 하시냐, 이격을 분석을 하는데 교차 전에 이렇게 하락이에요. 팔려는 힘이 이렇게 강해서 파란색 마이너스 DI가 막 올라가고 있고, 사려는 힘은 막 힘도 못 쓰고 이러고 있다가 점차 이격이 줄어들어요. 근데 보니까 주가도 하락세를 멈추고 어느 정도 종합적으로 판단해 봤을 때 이거 바닥인 것 같은데? 근데 이격이 이렇게 줄기 시작해요. 이격이라는 거는 간극 틈이라고 그랬죠. 간극이 점점 점점 줄면서 요 시점에서 공격적으로 사는 투자자들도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고 나중에 확실한 건 이게 교차가 돼서 사려는 힘이 팔려는 힘보다 강해지는 요 모습을 보이면 홀딩하고 가지고 있고 나중에 추이를 봐서 이익 실현을 하는 요거를 이격 분석, 간극이 커졌다가 작아지는 거를 보고 조금 더 빨리 공격적으로 투자하는 분들의 매매 방법이에요. 여기도 보시면 상승추로 쭉 가는데 이격이 이렇게 간극이 이렇게 벌어졌다가 줄기 시작하더니 이렇게 줄어요. 그러면 요때 의심을 해보고 아, 이거 상승추세 끝나나 보다. 그래서 여기 교차 신호가 나오기 전에 판단하는 거. 이게 좀 더 교차 신호보다 빠른 매매 시점을 찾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ADX, 추세 방향과 일치하는 ADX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ADX만 선을 갖고 왔는데 이게 핵심입니다. ADX는 주가가 상승이든 하락이든 추세가 진행만 된다면 무조건 상승해요. 보시면 ADX가 이렇게 상승할 때는 상승 추세일 때 상승하고, 여기 보시면 하락 추세, 하락이든 상승이든 그 추세가 진행되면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좀 더 풀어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ADX가 상승하고 있으면 강세이든 약세이든 확실한 추세를 갖고 있다는 것이고요. ADX가 하락하고 있으면 일반적으로 기존 추세가 성질이 변한다. 약화나 횡보 국면의 돌입이다. 단순해요. 얘는 상승하면 나는 이 추세 계속 가고 있어. 하락이든 상승이든. 근데 얘가 점차 점차 이렇게 하락하고 있으면 아, 나 불분명해. 이 얘기랑 똑같다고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여기서 또 한 가지 알아야 될 거는 ADX 값이 20 아래에 진행되다가 그 값이 커지는 거. 여기 20이 있는데요. 아래에 진행되다가 그 값이 커져서 20을 돌파하는 시점에 추세가 상승이든 하락이든 강화가 돼요. 여기서 추세가 강화되고 20을 돌파할 때 여기서 추세가 하락 추세가 강화되는 이런 모습을 보여서 기준선이 보통 22, 그 HTS 보시면 이렇게 선이 하나 거 있는데 설명드리자면 20은 20 이상이면 추세 강화, 30 이상이면 그 추세가 형성했다고 봐요. 그냥 추세가 형성돼서 계속 가고 있다.
20이 돌파하면, 상승으로 돌파하면 그 추세가 강화되고 있다. 30이 돌파하면 그 추세가 형성된 상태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 보실까요? 이제 DMI와 ADX, 이제 선이 복잡하게 세 개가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라는 것을 이용한 실전 매매 기법인데요. 이해만 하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앞서서 이 DI, 플러스 DI가 마이너스 DI를 상향 돌파했어요. 그럼 매수죠. 사려는 힘이 강하니까 요때 우리는 사는 관점으로 본다라고 했어요. 근데 ADX가 사고 났는데 조금 지나서 ADX 선이 상승으로 가고 있어요. 상승으로 간다는 것은 그 추세를 강화시킨다고 그랬어요. 그럼 상승 추세를 강화시키고 있어요. 이럴 때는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렇게 올라가서 이게 둔화가 될 때는 추세가 바뀔 수도 있어. 암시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때는 파는 것을 고려한다는 거예요. 요거를 한번 정리해 봤어요. ADX 값이 상승하는 것은 DMI 지표 방향대로 추세가 진행된다라는 것이고 그 강도가 강화된다는 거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교차 신호 때 샀을 때 ADX 값마저도 위로 20을 돌파하고 올라간다 그러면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둔화될 때 이익을 실현하면 되는 것이에요. 역으로 이렇게 하락이 강화되고 있을 때, 하락이 강화되고 있을 때는 ADX 값 역시 상승을 하죠. 또 여기 매도 시그널이 나왔어요. 반등을 했지만 파는 시그널이 나왔어요. 마이너스 DI 파는 힘이 사는 힘보다 강해지면서 신호가 나왔는데 ADX 값이 상승하면 이 추세가 강화돼서 계속 빠져요. 그래서 바닥을 함부로 예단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둔화되기 전까지는. 파는 힘이 계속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밑에 거를 보면 ADX가 DI, 이 두 DI선 위에 있어요. 여기도 보시면 요 DI선 플러스 마이너스 DI선 위에 있어요. 위에 있을 때를 과열 상태로 봐요. 어떤 추세든. 그래서 이때 ADX가 둔화되고 하락으로 바뀌면 주가가 추세가 변화된다. 보시면 위에 있고 과열된 상태에서 상승으로 막, 아, 나 좋아. 수익 많이 났어. 근데 이게 둔화가 돼서 이렇게 하락으로 빠지는 요 시점에는 아, 이 추세가 끝나는 것을 암시할 수도 있다.
암시하고 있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는 게 좋다라는 것이고요. 쭉쭉쭉쭉 빠지다가 ADS 값이 과열되게 많이 팔려갖고 DI 두 선을 위에 있고 이게 이렇게 꺾어질 때는 아, 그동안의 하락이 머문되고 상승으로 꿈틀꿈틀 될 수 있는 그런 암시를 하고 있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는 것입니다. 다음은요, 똑같은 차트예요. 근데 앞에 설명한 내용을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그래서 1, 2, 3, 4 구간에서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한번 차근차근 읽어보시고요. 이게 약간 이해가 안 되시면 바로 앞에 설명드린 것을 한번 다시 한번 보시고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또한 한번 정리해 볼까요? 플러스 DI, 마이너스 DI, ADX를 통한 매매 비법 쫙 적어놨는데요. 이거를 글로만 보시고 이게 뭔지 대충 알 것 같아. 그러면 다 이해하신 거예요. 그럼 매매 하실 때 보조지표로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하면 처음부터 다시 한번 차근차근 보시기 바랍니다. 이 DMI 지표가 좀 복잡하고 어려워요. 그래서 최대한 쉽게 설명드리려 했는데 잘 된 건지 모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주식 투자 명언입니다. 주식 투자로 성공하는 10가지 비법 중에 하나를 갖고 와봤어요. 확실하지 않다면 포기하라. 추측을 근거로 투자해서는 안 된다. 확실하지 않은 정보에 근거한 투자는 큰 손실을 초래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추측을 근거로 투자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다음 시간에 포물선을 통해 추세를 파악하는 parabolic 지표. 이 지표는 캔들 위아래의 점이 포물선처럼 막 찍히는 또 새로운 지표예요. 여기에 대해서도 좀 더 쉽고 알찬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